2004년도인가 샀잖아요.
아, 예,
그리고 2010년도인가 2000 뭐 몇 년도에 시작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. 아,
거기까지만 하고 쉬었다가 올 봄부터 다시 시작을 재개를 한 거죠.
예, 예. 아, 아,
그 다음에 공사 저거 하는 바람에 포크레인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한 대는 그냥 들어가 있었고 두 대째 들어가려고 그러다 못 들어가게 한 거죠, 마을에서.
아, 아, 마을에서 못 들어가게.
오르면 얼마나 올라요?
어마어마하게 많이.
아 근데 허가 자체가 안 나는데 허가 자체가 안
예.
근데 그럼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
당연하지.
아, 아,
뒷배경이 있기 때문에 한 거지. 없으면 할 수가 없어. 어느 누구도 손을 못 대.
만약 저기 최순실이가 저렇게 안 됐으면 뭐 무슨
그쵸.
박씨 믿고 한 거야 결국은.
어마어마한
쉽게 얘기하면 박씨 믿고 한 건데 이게 어떻게 하면 허가 이제 저건 나올 수가 없는 땅이 돼버렸지.
그쵸, 그쵸. 예, 그렇죠.
불로지 땅이 됐고 뒷배경이 없잖아 이제.
예, 예. 아, <laughs>
원상 복귀하고
개발하는가 보다 이 말인데 뻔히 봐야지.
이게 최순실이 빠지기 위해서 대여를 했다라고 하는 거지.
예. 아, 그렇죠.
대여를 했기 때문에 난 모른다.
예.
말이 안 되는 거거든.
아,
토지주 허락 없이 어디 누가 손을 대.
할 수가 없지.
그렇죠.
못하지. 거기에다 이제 아방궁을 하려고 했던 모양이지 내가 볼 때는.
그러게요.
길도 그쪽 들어가는 거 닦는데 그게 뭐 관련은 없겠죠.
길도 영향 있지 않을까? 아무래도 그 도시계획도 지방들이 바꿀 수 있었거든 솔직히.
그렇죠. 예. 예, 그렇죠.
자주유지 하니까 나는 가능하다고 봐.
예, 예. 아.